자, 여자친구가 시켜주신 맥도날드 햄버거 뭐 시켜줄까 했는데 맥도날드 시켜줬고, 시켜준 거는 맥스파이시 상하이 버거 라지 세트, 맥스파이시 상하이 버거 세트를 시켜줬네요. 코카콜라 라지, 맥윙 4조각. 자기가 먹고 싶은 거 시켜달라고 했는데 이걸 시켜줬네. 자기가 먹고 싶었나 보네 이거를. 이거는 맥윙인가? 맥윙 4조각. 그리고 감자튀김, 그리고 spicy 상하이 버거. Let's go. And sweet chili sauce, 케첩. 여기다가 꺼내놓고 콜라. 나 콜라가 너무 좋아. 코카콜라가 너무 좋아. 코카콜라 바로 꽂죠. 오케이. 아, 시원해. 배고파 죽는 줄 알았어 진짜. 1시간? 진짜 1시간을 기다린 것 같아. 일할 때 오늘 일 열심히 해가지고 일할 때부터 배고팠는데 몇 시야 벌써? 4시인가? 3시 좀 넘어서 그때부터 소화 다 돼가지고 그때부터 배고팠는데 지금 7시. 아, 미쳐 미쳐. 여하튼 토마토 케찹을 이거 어떻게 먹는 방법 있었는데? 일단 그냥 먹자. 여기다가 토마토 케찹 짜줄게요. 아니다, 여기 종이에다 짜자. 안 보이지? 어쩔 수 없어. 아, 또 보여줘야지. 케찹 여기다가 짰고, 그다음에 맥윙 한번 먹어봐야지. 맥윙 여기 칠리 소스랑 같이 먹는 건가 보다. 요거 찍어서 야미. 약간 치킨도 먹고 싶었거든. 너무 맛있다. 살짝 매콤하고 바삭한 게 딱 한 입이잖아. 이거야.
일단 뒷부분 남기고 버거를 먹어보겠습니다. 나 이거 깨끗이 먹는 법 모르겠어. 어떻게 해야지 깨끗이 까는지 모르겠어. 막 이렇게 찢던데 잘 모르겠고. 뭔가 뜯어보니까 되게 아담하다. 그냥 한 손에 딱 요만큼. 별로 안 커. 아이고, 떨어졌다. 먹고 싶어 했던 스파이시 상하버거 먹어보겠습니다. 이 소스가 약간 살짝 느끼하면서도 매콤하니까, 치킨 텐더가 매콤하니까 맛있어. 먹고 싶지, 먹고 싶지. 감자튀김 하나 먹어주고. 영상 찍어달라서 찍어주는데 슬슬 볼까 싶네. 아니, 핸드폰 용량이 너무 빨리 닳아. 다음에는 한 256기가 이런 걸 사야겠어. 지금은 그냥 64기가인데 사진 몇 장 찍고 영상 몇 개 찍고 하면은 또 비워야 돼. 그러면은 난 네이버 클라우드 쓰니까 클라우드 다 올리고 밤새 올려. 밤새 올려놓고 지우고.
근데 또 안 올라간 게 있을 수 있잖아. 근데 안 올라갔는데 그거를 <clears throat> 중간에 뭐 안 올라간 게 있었어 저번에도. 그래가지고 막 다 없어져가지고 내가 너무 아까워서 확인하면 일일이 확인한단 말이야. 그러면 또 시간이 엄청 오래 걸리고 또 아 그게 그래서 너무 불편해. 자동으로 올리기 해놨는데 올라가는데도 은근히 시간이 걸리더라고. 지금 이 영상도 용량이 없어서 끊길까봐 좀 되게 많이 지웠거든, 사진을 영상이랑. 보라카이 갔다 왔는데 그거 영상이랑 사진 다 지움. 저번에 올려놓긴 했는데 아 이번에 잘도 올라간지 모르겠어. 일단 이거 찍고 싶어서 다 지웠는데 잘 모르겠고. 원래 나 토마토 싫어하는데 여기서 먹을 때는 열에 가해져서 그런지 토마토 맛이 그렇게 크게 안 나. 그래서 먹을 수 좋아. 토마토만 먹으면 어렸을 때 안 좋은 트라우마가 있어가지고 좀 역하단 말이야, 먹을 때마다. 근데 이건 괜찮네. <clears throat> 깨끗하게 먹는 방법도 좀 알려주면 좋겠어. 깨끗하게 먹는 방법 모르겠어 나는. <clears throat> 조금씩 먹어야 되나 봐. 그지? 근데 내가 여기가 조그매. 요 입이. 안에가 큰데 요만큼. 어쩔 수 없어. 안에는 비어있어. 그러면은 두세 번 먹어야 된단 말이야. 근데 누가 두세 번 먹어. 한 번에 크게 먹지. 답답하게. 어쩔 수 없어 그래서. 아, 감자튀김 금방 식었다. 벌써 차가워.
여러 사람들이랑 같이 먹을 때 감자튀김 어차피 이거 햄버거는 내 거잖아. 그러니까 감자튀김은 공용이니까 감자튀김만 먼저 막 먹고 감자튀김 좀 여러 번 많이 먹은 다음에 그 다음에 햄버거 먹으면은 더 많이 먹을 수 있지. 뭐 요즘에는 뭐 억지로 많이 먹진 않지. 왜냐면 아, 나이 먹으니까 소화가 잘 안 돼. 느낀 점이 아, 돼지처럼 무리하게 먹지 말자. 좀 질 좋은 음식을 먹을 수 있을 만큼 적당량 먹자. 이걸로 바뀌었지. 그래서 옛날에는 비싼 음식 이해도 안 가. 저거 가성비도 안 좋은데 왜 그러지? 이랬는데 이 나이 먹을수록 이해가 가. 일단 소화가 안 되니까 많이 먹어서 다 좋은 게 아니었어. 소화도 안 되고 심지어 아파. 아프면은 또 그거 치료하는데 돈이 더 들어가. 아프면은 그냥 일상에도 문제가 생기니까 기분도 안 좋고 소화도 안 되고 오히려 먹은 걸로 뱉어내야 돼. 토해야 돼. 그래야지 아픈 게 해결돼. 근데 많이 느꼈어 이번에. 하나 아팠거든. 몸이 안 받아줘 이제. 그래서 뷔페도 이제 잘 안 가는 것 같아. 뷔페도. 옛날에는 자주 갔었는데. 에어컨 틀어서 그런가? 금방 식었어. 벌써 차가워. 안 틀면 덥고. 아유, 날씨가 너무 더워. 근데 이거 잘하고 있는 거 맞나?
핸드폰 배터리 없어서 충전하면서 하고 있는데 배터리도 너무 빨리 닳아. 뭐만 하면은 벌써 뭐 30 몇 퍼야. 넷플릭스나 이런 거 영상 많이 보잖아. 이 영상 좀 보고 있으면은 금방 닳아. 나는 맛있게 먹는 법은 잘 모르겠다. 그냥 먹는 거지 뭐. 이제 한 입. 이 정도, 요거는 한 입에 들어갈 수 있지. 음. 집에 와서 뭐 먹지 했는데 딱 퇴근할 때 되니까 햄버거가 딱 끌리더라고. 햄버거가. 그래서 햄버거 배달시켜달라는데 이거 사왔네. 그래서 별로 맛없어. 이제 이만큼 남음. 눅눅해. 뭔가 난 바삭한 거 좋아하는데. 정말 너무.
어디지? 맘스터치. 맘스터치. 차라리 맘스터치가 더 나은 것 같아. 근데 솔직히 나는 마음, 맛을 구분을 잘 못해. 그냥 거의 다 그냥 아 맛있다, 응 맛있다 맛없다 그냥 딱 이 정도밖에 없어서. 근데 사람이 너무 재미없잖아. 막 그냥 맛있다 맛없다 못하니까. 그래서 어떻게든 쥐어 짜는 거야. 좀 더 옛날에는 사람들이 막 깐깐하잖아. 그러면은 깐깐하면은 이해가 안 갔는데 그래서 그냥 좋은 게 좋은 거지. 그냥 그랬는데 사람이 그렇게 하니까 재미가 없더라고. 사람이 매력이 없어. 너무. 그래서 의외로 그냥 점점 살다 보면서 깐깐한 게 아, 저 사람이 저런 거가 올, 좋고 싫음이 뚜렷한 거잖아. 그런 게 좋은 것 같더라고. 나는 너무 개성이 없어. 그냥 다 좋다고 하니까 개성이 없어서 나도 어, 난 이런 걸 좋아하는구나, 나 이런 걸 싫어하는구나 이런 거를 점점 옛날에 그냥 다 좋고 그랬는데 억지로라도 좋고 싫음을 만들려고 노력 중. 그래서 좀 그런 게 있어. 원래 맛 그냥 옛날에 그냥 엄마가 요리를 잘 못해서 그냥 웬만하면 다 마셨어. 학교 급식도 제일 맛있었어 나는. 내가 생선 가시 이런 거 잘 못 먹는데 그런 거 빼면은 생선 이런 거 빼면은 거의 다 잘 먹었어. 그냥 웬만하면 다 맛있는 것 같아 그냥. 그래서 뭐 학교 급식이나 군대에서도 그냥 나는 그냥 먹으면 했던 것 같은데. PX 막 맛없으면 PX 하잖아. 근데 나도 뭐 짠 차고 나서야 그냥 그런 거지 거의 뭐 먹었던 것 같아. 웬만하면 그냥 먹어서 엄청 맛없다 뭐 이런 거 아닌 이상.
그러니까 내가 맛없다고 생각하는 기준은 뭐냐면, 내가 제육볶음 이런 거 좋아하는데 제육볶음 막 빨갛잖아. 근데 먹는데 뭔가 그냥 아무 맛도 안 나. 안 매워. 빨간데 분명히 빨간데 맵지도 않고 뭐 달거나 이런 것도 아니고 진짜 무맛. 그냥 맛이 없어. 그런 거 맛없다고 해. 진짜 신기한 제육볶음 있었어 그때 예전에. 먹었는데 진짜 아무 맛도 안 나. 그냥 고기가 씹히는데 맵지도 않고 짜지도 않고 달지도 않고 그냥 무맛. 진짜로. 진짜 그런 거 먹었을 때 진짜 맛없다고 한 것 같아. 짜장면도 맛없기 쉽지 않은데 먹고서 그때 어떻게 했지? 근데 심지어 그때 너무 좀 남긴 게 아까워가지고 막 어릴 때여가지고 막 다 입에 넣은 다음에 나와서 뱉었어. 그런 적이 있었는데. 그런 건 진짜 돈 주고 사 먹기 아깝지. 10분 내로 끝나려고 했는데 벌써 20분 됐네. 이거를 먹는 것을 마지막으로 해서 영상을 끝내겠습니다. 너무 이거 먹는 거 안 보여줬나? 근데 먹방을 잘 안 봐서 어떡하는지 잘 모르겠네.
먹방 솔직히 잘 이해 안 감. 그냥 내가 먹거나 그냥 음식 소개면 음식 소개인데 막 굳이 다른 사람이 먹는 거를 막 보면서 왜 이렇게 인기가 많은지 모르겠어, 먹방이. 막 재미가 있는 것도 아닌데 말이야. <clears throat> 그거 볼 시간에 차라리 재미난 거 영상 더 찾아서 한 번 더 봄. 어쨌든 한 끼 때웠당. 예. 안녕.